안녕하세요, 김선비입니다. 길거리에서는 잘 보기 힘든 머리인데 샤워하면서나 살면서 한 번씩은 해봤을 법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올백 머리라고 하죠. 제목을 slick back이라는 이름으로 할까 했다가 아무래도 제가 slick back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모양이라서 짧은 올백 머리, 굳이 이름을 하자면 short slick back. 당시 머리 길이가 좀 애매할 때, 이도 저도 뭔가 좀 애매할 때 그냥 좀 이렇게 넘겨버린 스타일인데, 우리가 뭐 slick back이라고 했을 때는 좀 센 이미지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모양에 따라서 특히 이렇게 짧은 머리일수록 제품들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꽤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오늘 제 머리는 어퍼컷 클레이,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어퍼컷 클레이를 소량만, 사용량을 좀 줄여서 사용을 해서 넘겼고요. 그냥 광택이 없는 왁스랑 광택이 좀 있는 왁스, 수성 포마드와 유성 포마드로 넘겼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그럼 지금부터 바로 왁스부터, 매트 왁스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매트 왁스. 우에보 드라이는 일종의 약간 국민 왁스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인터넷 후기도 되게 많고, 그리고 쇼핑몰 리뷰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지금도 판매를 꾸준히 하고 있죠. 제가 대학생 때 진짜 많이 썼던 제품이기도 하고요. 미용 재료상에 좀 둘러보면서 보니까 이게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길래 또 사왔거든요. 오늘은 느낌을 충분히 보여드리는 거니까 양은 어느 정도는 좀 쓸 거고요. 이거 매트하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부스스한데 뭐 발라서 뭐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를 뭐가 중요하냐면은 조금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은 꾸준히 가져가고 싶은데 모양은 조금 더 다듬어졌으면 좋겠고 조금 더 깔끔한 옷을 입혀주자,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매트 왁스라도 완전 부스스한 그런 종류가 아니고서는 약간의 바른 느낌은 있기 때문에 뭔가 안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정리된 느낌을 줄 수 있죠. 네, 매트한 제품일수록 이렇게 넘긴 머리 할 때는 발림성을 좀 많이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좀 부스스해지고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방지하고 싶을 때는 스프레이를 좀 뿌려주시면 부스스해지는 게 훨씬 더 저는 줄어드는 느낌을 받아서 필요할 때는 스프레이도 좀 뿌리고요. 아무래도 매트에서 장점이 있다면은 이런 머리를 하면서는 이제 바른 티 안 바른 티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거친 느낌으로 연출을 할 건가 아니면 매끈한 느낌으로 연출할 건가. 물론 slick back이라는 이름 자체는 매끈한 느낌이 더 어울릴 수 있겠지만 포마드로 발라서 좀 세 보이는 그런 게 있다면은 완전 광택이 진한 걸로 넘겨도 되게 남자다워 보이는 이미지가 있지만 이건 매트함에 또 남자 보이는 이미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실루엣적으로 보이지만 조금 가까이서 봤을 때 뭔가 또 뭐 위치 차이로 인해서 이런 각도가 되면서 그 실루엣이 약간 달라진 느낌도 들 수 있을 거고, 또 위에서 봤을 때 또 그런 실루엣들 느낌적인 차이가 조금씩 있잖아요. 매트 제품들은 그런 결들이 매트 왁스를 했을 때는 개성들이 조금 더 살아있어 보이기 때문에 하나로 되어서 쫙 넘어갔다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인 형태는 좀 넘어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넘어가 있고 이 부분은 이렇게 넘어가 있고 개성들이 좀 살아난다, 이런 느낌도 좀 있고요. 만약 빗으로 쫙 넘겨도 그건 또 그거대로 어색한 느낌이 좀 들 때가 있어요. 매트, 러프, 기왕 그렇게 하기로 한 김에 그걸 쫙 살리면 더 예쁠 수 있는데 빗으로 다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넘기겠다 했을 때는 그, 그 뭔가 그 묘한 어색함? 제 모발로는 약간 좀 미묘한 이질감? 이런 게 좀 느껴져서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래서 만약에 빗으로도 한다면은 방향을 좀 다르게 해서 그로 인한 볼륨감의 변화를 조금 줄 것 같아요. 그 어색함을 개성 있는 방향들로 조금 상쇄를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볼륨감을 살려놓는 형태를 만들어 놓기 편하다는 거, 그리고 그 모습에서 또 꽤 남자다운 모습, 이미지가 표현하기 쉬운 부분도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의 첫 미용실 왁스인데요. 프레줌 칠 번이라는 왁스예요. 우에보라는 제품들이 유행할 때 이 프레줌 왁스도 꽤 유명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영상에서 좀 더 느껴지게 평소보다 양을 좀 더 써서 충분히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써볼 거고요. 광택도 세면서 세팅력도 꽤 세고 물적인 광택보다는 그 뭔가 유분감에 의한 광택이 꽤 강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제가 좀 잘 안 쓰게 된 거는 매일 쓰기에는 세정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지금은 뭐 필요하면은 그날 그날 머리 상태, 기분에 따라서 그냥 골라 쓰지만 대학생 때는 그 한창 세정력 이런 거에 되게 민감했어서 또 우에보 드라이보다는 확실히 광택이 있지만 항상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게 드라이로 이제 충분히 본인 모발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은 양 조절에 따라서 그 제품의 매력을 꽤 다르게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광택이 강하다라는 느낌부터 꽤 매트한데라는 느낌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양 조절이라는 게 전 갈수록 되게 중요하게 보게 되더라고요. 충분히 비벼서 확실히 크림이라 그런지 우에보 드라이 할 때보다는 매트 왁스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손질이 되긴 하네요. 아까 우에보에서 느껴졌던 그런 매트함, 뻣뻣함 이런 게 조금은 더 적기 때문에 모발이 약간 둥글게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된다고 할게요. 저는 이렇게 막 완전 일자로 이렇게 넘기면은 제 얼굴에는 어울리지도 않고 이마 라인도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연출이 돼서 저는 이렇게 좀 부채꼴 느낌으로 이렇게 넘기는 거, 좀 많이 넘기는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사람이 뭔가 좀, 좀 더 진하게 보인다? 이건 사람마다 이제 뭘 선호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분명히 어떻게 보면 이 실루엣 자체라던가 스타일링 자체를 일상생활에서 그냥 딱 하고 왔을 때는 어 조금 세 보인다, 아니면 본인 개성이 강하다 라는 느낌도 줄 수 있지만 포마드를 사용해서 했을 때랑은 다른 적당히 모양도 살려져 있어서 비교적 자연스러움을 좀 유지하면서 원하는 방향 혹은 느낌을 주고 싶은 부분을 더 살릴 수도 있고요. 저는 약간 이게 약간 유분감이 들어간 느낌 들면은 고급지다라는 느낌을 전 좀 들 때도 많아요. 조금 어른스러운 이미지를 연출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어떤 의미에서는 약간 느끼함과 한 끗 차이가 돼버리죠. 고급스러워 보일 수도 있고 잘못하면은 확 느끼해 보일 수도 있고 그 뭔가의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포마드보다는 아무래도 무게감도 좀 더 가볍고요. 이렇게 필요하면은 빗으로 빗어서 앞머리에 뭐 볼륨감 있게 좀 세워준다던가 해서 그렇게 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죠. 옷이 좀 무게감 있는 옷을 입었을 때는 그거랑 전체적인 분위기적인 통일이 돼서 성숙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매트 왁스보다 조금 더 타이트한 머리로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눌러진 느낌 연출을 할 때도 괜찮은 것 같고요. 포마드까지 가긴 좀 부담스럽다. 광택이 좀 있는 고정력이 꽤 있는 크림 타입으로 그런 왁스들로 사용하셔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뭔가 그냥 제 느낌에는 뭔가 좀 젊은 사업가들, 영화나 티비에서 나오는 젊은 사업가들이 있으면 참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질감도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 조금 더 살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뭐 앞머리를 약간만 틀어줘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으니까 광택이 있는 제품의 특유의 또 매력이 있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젤 타입 수성 포마드 중에 현 기준으로 만약에 제일 좋아하는 제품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레트로비가 딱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걸 막 후기들을 보니까 레트로비를 써보신 분들은 좋다는 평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냥 제 식으로 생각했을 때는 포마드가 모발에 착 달라붙는다, 그런 좀 매력이 있어요. 이제부터 모발에 뭔가 확 바른 티가 나기 시작하죠. 그냥 뭐 양 조절을 하든 해서 손만으로도 충분히 스타일링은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역시 좀 포마드 발랐으니까 빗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젖은 느낌이 나니까 확 시원해 보인다? 시원해 보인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뭐 앞머리만 이렇게 살짝살짝 해서 약간 뭐 뽕을 준다고 하죠. 볼륨감 혹은 뽕을 살짝 주던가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준다던가 앞머리를 조금 더 이렇게 딱 세워줌으로써 약간 넘어간 느낌은 유지를 하면서 쫙 붙였다라는 느낌은 줄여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넘어간 느낌이 너무 부담스럽다, 약간 이렇게 아이비리그 컷처럼 살짝 이렇게 펼쳐서 얘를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한 이쯤 삼분의 일쯤 부분을 그냥 이런 식으로 넘기는 거죠. 그럼 얘가 모발이 이렇게 슥 트면서 넘어가니까 이마 라인 같은 경우를 조금 더 고정해준다 그래야 되나? 덜 부담스럽게. 아니면 그냥 손으로 손가락을 살짝만 이렇게 풀어주는, 풀어만 줘도 약간 흐트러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좀 아니면 얘를 뭐 살짝 이런 뭐 포인트 부분만 살짝 살짝 떨어뜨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가 수성 포마드를 사용할 때 뭐 많은 부분에 사용을 하지만 사이드 파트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슬릭백의 표현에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유성이 주지 못하는 그런 뭔가 빤딱하게 쫙 넘어가는 느낌? 깔끔하게 쫙 넘어가는 수성 특유의 그런 느낌이 예쁘게 표현되는 게 있어서 딱 넘긴 머리 할 때는 수성 포마드에 넘긴 느낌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참 곱슬로서 별로 곱슬거리지 않는 분들이 부러울 때가 이런 머리를 했을 때예요. 컬이 생기고 휘고 불규칙하게 막 생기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좀 뻗어있는 모발처럼의 모양은 느낌은 잘 안 나와서 참 부럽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그린이랑 핑크를 섞어서 사용할 거고요. 양을 좀 충분히 해서 그런지 바르자마자 아 이제 오늘 더 이상 캐주얼함은 이미 없다 라는 느낌이 확 드는데, 스타일링하면서 거울로 한번 보고 왔는데 딱 느낀 거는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좀 부담스러운 감이다 라는 생각을 좀 들고요. 조금 더 일괄된 실루엣이 연출이 잘 돼요. 아무래도 빗을 사용하는 것도 있고 충분히 발라서 쫙 넘겨버리다 보니까 왁스 같은 경우에는 제 머리가 아무래도 길이가 있잖아요. 그 앞머리가 끝난 지점들이 보여요. 머리가 각 끝나는 지점들. 음, 포마드는 제 앞머리 길이는 요거밖에 안 되는데 다 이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방향의 통일감 같은 게 잘 연출이 되고요. 이거 옷하고 이거 괜히 매치 잘못하면 사람이 되게 빡셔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쫙 넘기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얘는 넘어갔는데 얘가 조금 튀어나오면은 그건 또 되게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실루엣을 잘 이렇게 관리해주는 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고 싶으면은 그냥 볼륨감 이렇게 좀 더 죽여주셔도 되고요. 딱딱하게 굽고 이런 게 아니니까 나중에 뭔가 피곤해졌을 때라던가 그럴 때 흘러내려도 좀 자연스럽게 흘러내릴 수 있죠. 반대로 또 이런 부분이 잘못하면은 조금 느끼하게 표현될 수도 있고요. 딱 떨어질 때도 옆에서 봤을 때도 더 뭔가 자연스럽게 내려온다 그래야 되나? 그 기름짐과 그리고 넘어간 라인, 넘어간 그 실루엣들이 좀 더 통일감 있게, 그러면서 딱딱한 느낌 없이 그런 느낌들이 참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기름짐 특유의 그런 헤비함, 무게감도 충분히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방향이 좀 마음에 안 들면은 언제든지 뭐 또 틀어서 할 수도 있으니까 그 겨울에 분위기 있는 옷들 입었을 때 깔끔하게 커트돼서 머리를 잘 넘겼다면은 되게 멋진 신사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우리가 이런 올백 머리 혹은 slick back이라고 했을 때 가장 부담을 느끼시는 게 아마 이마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은 똑같은 넘긴 머리지만 꽤 다양한 것 같아요. 일자로 이렇게 쫙 넘긴 느낌이 아니라 사이드 파트의 경계만 허무는 식으로 해서 넘기는 그런 방식도 있으니까 다양한 방식들이 있어서 본인한테 한번 좀 맞게 스타일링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 선정을 해서 그렇게 촬영을 했지만 실제로 왁스, 매트 왁스들의 느낌도 조금 다르고 포마드들도 그런 미묘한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선정한 이런 카테고리 안에서는 대략적으로 좀 이런 느낌이 있더라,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비였습니다.